네, 간밤 뉴욕 증시는 어떤 흐름을 보였을까요? 종목별로 섹터별로 움직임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M7 기업들 상황부터 점검해 보시죠. 오늘 단연 주인공은 테슬라입니다. 오늘을 필두로 M7 기업들의 성적표가 다달이 공개가 되게 되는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매출과 순이익을 내놓았지만 이 두 개의 수치가 약간은 엇갈리면서 월가의 기대치를 약간은 하회하는 실적을 내놨습니다. 더 자세하게는 잠시 뒤 브리핑 통해서 파고 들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애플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17 에어 모델에 대한 우려감을 부각하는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생산 축소 보도가 나온 건데요. 아이폰 17 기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바로 사전 판매가 개시될 당시 매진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나왔지만 에어 모델에 대해서는 약간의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챙겨가겠습니다. 다음으로 키뱅크 측에서는 구글에 대해서 클라우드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탄탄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 시간에 오픈 AI가 크롬의 브라우저를 약간 위협할 수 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는데 월가에서는 구글이 입지를 탄탄히 굳혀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1위 자리는 굳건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아마존입니다. 모건스탠리 측에서 한 가지 의견이 나왔는데요. 로봇 창고를 이용해서 앞으로 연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이익을 창출해낼 것이다. 그러니까 절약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는 점도 확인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 통해서 전체적인 분위기도 함께 가져가 보시죠. 오늘 간밤은 앞서 언급이 된 것처럼 일부 기업들의 실적과 함께 미중 갈등이 다시 한번 부각됐다라는 우려감에 하락한 하루였습니다. 11개 업종 중에서 4개 업종만 상승하고 나머지 7개 업종은 모두 하락한 하루였는데요. 그 안에서도 이 시장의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았던 건 소형주였습니다. 소형주가 대거 하락하면 움직이는 지수, 바로 러셀 2000 지수죠. 오늘 하루에만 러셀 2000 지수는 1.45% 하락했고요. 장중에는 2% 넘는 하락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동향도 체크해봤는데 앞서 실적 발표에 있어서 약간 부진한 흐름을 보인 기업들이 있었다라고 전해드렸습니다. 어제 이 시간에는 넷플릭스의 실적 발표가 시간 외에서 나왔다라고 전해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중에 그 흐름이 여실히 반영이 됐습니다. 오늘 넷플릭스는 실적에 대한 실망감을 받아내면서 10% 넘게 급락한 모습을 보였고요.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보수적인 가이던스를 내놓으면서 오늘 5% 넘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M7 가운데서는 오늘 시간 외에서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내놓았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겼고 곧 진행되는 어닝콜에서는 어떤 내용을 주목해봐야 하는지 다음 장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오늘 장 외에, 그러니까 장이 마치고 나서 실적이 발표되었기 때문에 장 중에는 약보합권으로 증시를 잘 버텨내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실적은 어떻게 나왔고 시간 외에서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실적 발표 자체, 수치 자체를 뜯어보면 이렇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예상치를 좀 웃도는 실적을 내놨지만 주당 순이익은 예상치를 하회하는 실적을 내놓았는데요.
매출 같은 경우에도 뜯어보면 약간은 불안한 요소가 깔려 있습니다. 일단 부문별 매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부문, 에너지 발전 부문, 그리고 서비스 부문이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동차는 한 자릿수대 6%대 증가를 보였지만 에너지와 서비스 부문은 40%가 넘는 증가율을 보였는데요. 그럼 매출 상당히 잘 나왔는데 전년 대비해서 잘 나왔나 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 테슬라가 가지고 가야 하는 건 결국에는 사업체이기 때문에 이익이겠죠. 총 마진율이 약간 아쉬웠습니다. 총 마진율은 18%로 나타났는데요. 월가 예상치는 17.2%였지만 전년 대비해서 총 마진율이 2%포인트 가까이 떨어졌다라는 점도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반영하면서 테슬라는 오늘 시간 외에서는 약세를 보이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 2% 넘게 떨어지고 있다는 점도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실적 발표와 함께 어떤 수치들을 내놓았을까를 이야기하면서 어닝콜에서 어떤 부분을 기대해봐야 하는지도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테슬라의 실적 발표에 앞서서 3분기 인도량이 공개가 됐죠. 월가의 예상치를 뛰어넘는 인도량을 발표했다. 하지만 옆에 적어놓은 것처럼 세액공제 혜택이 만료되기 전 사람들의 사재기 효과로 이 인도량이 갑자기 올라간 것이다 라는 점은 반영해서 해석을 해야 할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일론머스크 CEO 2분기 실적 발표 때 내놨던 언급도 있습니다. 앞으로 몇 분기 동안은 테슬라에게 가장 힘든 시기가 시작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시기의 시작이 3분기, 4분기 시작되고 있다라는 점도 함께 유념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실적 발표와 함께는 사이버캡과 테슬라 세미 그리고 메가팩 3에 대한 양산 목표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시장이 좀 예상을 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한 소식이 어닝콜에서 들려와야 할 겁니다. 그리고 로보택시도 약간 결이 비슷합니다. 승차 공유 서비스를 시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밝혔지만 로보택시에 대한 추가적인 소식도 어닝콜에서 업데이트가 되어야 할 것이고요. 로봇에 관해서도 옵티머스의 1세대 생산 라인을 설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다라는 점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M7 기업들의 성적표가 줄줄이 공개가 되는데요. 앞으로 펼쳐지는 오늘의 테슬라 어닝콜에서는 어떤 점을 챙겨가야 할 것인지 그리고 남은 6개 기업의 실적 발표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 그럼 오늘의 투자 전략 세워보겠습니다.